자비의 바다에 잠겨 모든 존재를 품는 법을 배운 선재동자. 그의 마음은 더욱 넓고 깊어졌지만 진정한 평화는 모든 시련 속에서도 흔들림이 없어야 함을 어렴풋이 느낍니다. 때로는 거친 바람이 불고 거센 파도가 밀려오는 듯한 삶의 순간들, 그 속에서 어떻게 흔들리지 않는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을까요? 선재동자는 이 질문의 답을 찾아 다음 스승 선주비구를 향해 발걸음을 옮깁니다. 매서운 바람과 날카로운 바위가 드리운 곳, 그곳에서 선재동자는 선주비구를 만납니다. 그의 모습은 세상의 모든 고통을 견뎌낸 듯하나 그 얼굴에는 깊은 평온함이 감돌았습니다.
대덕이시여, 어찌하여 이토록 고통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이토록 흔들림 없으십니까? 이것이 진정한 보살의 길입니까?
고통은 그림자와 같으니 햇빛이 비치면 사라지는 것을, 중요한 것은 그 그림자에 마음이 묶이지 않는 것이니라. 어린 선재여, 세상의 모든 시련은 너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거름과 같으니 이를 거부하지 말고 기꺼이 받아들여라. 이는 곧 너의 마음의 뿌리를 깊게 내리는 길이니라.
인욕은 고통을 참고 견디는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고통을 통해 지혜를 얻고 모든 비난과 불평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자비심과 평온함을 유지하는 깊은 경지입니다.
고통의 파도가 몰아쳐도 너의 마음이 바위처럼 견고하다면 어떤 고난도 너를 무너뜨릴 수 없나니, 이 흔들림 없는 마음이 곧 모든 지혜의 근원이 되느니라. 너의 마음에 평화가 가득할 때 그 평화는 주변의 거친 파도마저 잠재우는 힘이 되리라. 이것이 바로 걸림없는 인욕의 지혜이니라.
선주비구의 가르침으로 선재동자는 비로소 인욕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습니다. 모든 시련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마음, 그 속에서 피어나는 지혜와 평화의 힘을 말입니다.
존자시여, 인욕은 고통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 더욱 깊어지는 흔들림 없는 마음의 지혜임을 제 마음의 뿌리를 더욱 깊게 내리겠습니다.
어린 선재여, 너의 여정은 계속되나니 남쪽에 있는 미가장자를 찾아가 지혜의 다음 단계를 배우라.
선주비구의 지혜를 가슴에 품은 선재동자. 그는 이제 어떤 시련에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하고 평화로운 마음으로 보살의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